최근 알버타주에서는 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캐나다로부터 독립을 주장하고 있어요. 국민투표를 열자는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. 이거를 영어로는 referendum이라고 해요. 독립하자는 건데, 자, 역사적으로 좀 볼게요. 많은 분들은 왜 생뚱맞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대적 배경이 좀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가시면 당시의 총리이자 전 캐나다 총리였던 저스틴 트루도의 아버지 피에르 트루도라는 분이 국가 에너지 프로그램이라고 엔이피라는 거를 발표를 합니다. 목적은 되게 좋아 보여요. 모든 Canadian들에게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겠다. 문제는 이 과정에서 알버타의 석유 산업을 대놓고 규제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알버타가 다른 주에게 가격을 높여서 팔 수 없게 가격을 아예 규제를 해버립니다. 알버타 주의 석유 산업을 대놓고 규제하고 수익을 빼앗아 갔다라고 알버타 사람들은 굉장히 기분 나빠하죠. 이 시기에 나온 좀 유명한 구호가 있어요. 뭐 Let the Eastern Bastards freeze in the dark. 동부놈들을 얼어 죽여라. 좀 과격하긴 한데 무슨 얘기냐면 너네들 우리가 석유, 내추럴 가스 공급 안 하면 너네 겨울에 얼어 죽어. 이런 거죠. 근데 이 구호만 봐도 되게 강한 표현이잖아요. 그 당시 분위기가 아주 안 좋았죠. 뭐 너네 우리 없으면 얼어 죽어. 그냥 너네 얼어 죽어라 이런 거거든요. 그 이후로 서부 소외, Western Alienation이라고 하는 개념이 캐나다 정치에 본격적으로 등장을 하게 된 거죠. 지역 감정이 되게 심화되기 시작한 거예요.